안녕하십니까. 콘유교육의 고야쌤 고은숙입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첫 단원 자연수의 성질에 나와 있는 약수와 배수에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볼 거예요. 이 문제는 초등학교 5학년 약수와 배수에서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1학년 과정을 거쳐서 고등학교 1학년 다항식의 연산에 나와 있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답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기출도 많이 되는 그런 유형의 문제를 해볼게요. 맨 처음에 우리가 어떤 수 A를 하나를 잡아줍시다. 어떤 수 A와 어떤 수 B 두 개를 가지고서 봐줬을 때, 자, 우리 최대 공약수를 G, 최소 공배수를 L least니까, greatest니까, 자, G와 L로 보겠죠. 그럼 이 어떤 수 A를 자, A 곱하기 G로 봐줄 수 있고요. 어떤 수 B를 B 곱하기 G로 봐줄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A와 B는 무슨 수? 무슨 수? 그치, 어떤 수? 서로소 관계겠지. 서로소 뭐야? 서로소 최대 공약수가 1인 수지. 그치. 자, 최대 공약수가 1인 수가 서로소라 그러죠. 자, 최대 공약수가 1인 수, 이 서로소 관계에 있는 수를 말해요. 자, 그럼 L은 뭘까? 최소 공배수 L은 우리가 최소 공배수는 두 수에서 공통인 녀석 하나를 뺐더니 G네. 그 다음 나머지 AB가 있네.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보기 싫어. 그지? 그래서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A, B, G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G가 있고 L이 있고 A가 있고 B가 있네. 그럼 여기에서 봤을 때 두 수를 더해보자고. 자, A와 B를 더했다. 자, 한번 찾아볼까? 자, AG 더하기 BG 이렇게 쓰겠죠. AG 플러스 BG 하면, 아, 보니까 우리 결합 법칙 한번 생각해보자고. 뭐가 있어? G가 있지? 그렇지. 그래서 A 플러스 B 하고 G, 즉 A 플러스 B 서로소와 서로소를 더하고 나서 최대 공약수를 곱해주면 두 수의 합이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두 수의 차도 똑같이 A와 B 큰 수 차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또 우리 과정 하나 봅시다. 자, L이란 녀석 A, B, G라 그랬죠. A 곱하기 B. 자, 두 수를 곱한다. 두 수를 곱했을 때 A 곱하기 G, 그 다음 B 곱하기 G가 되는 거지? 와, 그러고 보니까 너무 똑같은 게 연속 나오네? 그럴 때 우리 쓰는 거, 그렇지! 지수법칙. A, B, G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B의 제곱도 하니까 그것도 힘들어. G의 제곱도 필요 없어. 그럼 우리가 뭐야? 아, A, B, G 저 위에 보니까 뭐 똑같은 거 하나 생겼어. 뭐야? 아유, 여기 L이 하나 있네. 얘를 데리고 오자 이 말이야.
그럼 뭐가 되죠? AB는? 그렇지! LG. 야, 어디서 많이 보던 거다. LG. 그치, LG. 사랑해요, LG. 오케이. 그래서 AB는 LG. 이렇게 되는 거야. AB는 뭐라고? 그렇지, AB는 LG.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G는 뭐라고? ABG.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응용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맨 첫 번째 봅시다. 자, 최대 공약수가 21이고 최소 공배수가 420이다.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맨 첫 번째. 자, 최대 공약수 21. 자, 최대 공약수 21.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자, 최소 공배수가 우리 얼마? 420이 있다. 자, 두 수. 자, 두 수 A, B를 모두 구하여라. 문제에서 모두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을 때는 자, 서로서로 다 찾아서 다 구해줘야 되겠지. 하나만 구하면 틀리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 21이 있고요. 최소 공배수 420이 있다 이 말이지. 자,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A는 AG, B는 BGG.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G는 21이니까 A는 21AG, B는 뭐야? 아, 21B네. 자, 그럼 여기서 아까도 보니까 L이란 녀석은 뭐라 그랬다? L은 ABG. 그렇지. ABG다. G가 뭐였지? 21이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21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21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21, 20이라고 AB가 있던 이 여기에 420 나와 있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AB를 찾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나눠봅시다. 나눴더니 얼마가 나와? 20이 나와. 자, A 곱하기 B가 20이면 AB는 20에 무엇이 되는 거야? 약수가 되는 거죠. 약수의 곱인데. 자, 아까 말했지. 이거는 무슨 수? 서로소다 이 말이죠. 자, 서로소가 돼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가 1이다. 두 수의 관계는 그러면 20의 약수를 찾아보면 2라고 20. 2하고 10 안 돼. 아, 4하고 5가 있다. 그치? 이렇게 두 쌍을 찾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가 1이라면 B는 20, A가 4라면 B는 5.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반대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원래 수를 구할 때는 G를 곱해야 되겠죠? G가 21이었어요. 그래서 21. B는 그러면 뭐가 되죠? 4, 21에다 20 곱했다. 420.
자, 마찬가지로 4를 곱해주면 A는 자, 4 곱하기 21에서 얼마가 되죠? 아이고, 숫자 크네. 4, 8, 14. 자, B, 자, 5 곱하면 자, 5, 20 얼마가 되죠? 21에다가 5 곱해주면 5, 1은 5, 20, 105네. 자, 이렇게 해서 숫자를 찾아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간단하면서도 쉽게 풀 수 있는 A, B, G, L, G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1번 문제 시험에도 많이 출제되고요. 그리고 애들 친구들이 오답도 많이 나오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또 다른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두 번째 문제 가봅시다. 자, 두 번째 만약에 자, 이번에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주어졌을 때 문제였죠. 그럼 다음 문제는 뭐가 되냐 하면 두 수의 곱을 이용해서 풀어주는 문제를 한번 해봅시다. 두 수의 곱이 우리가 240이다 라고 했을 때, 자, 일단 두 번째 문의 봅시다. 자, 곱이 240. 자, 다음에 최대 공약수가 4다. 최대 공약수가 4다. 자, 4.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두 수의 합을 구한다. 자, 두 수의 합을 구한다라고 했을 때 아까도 마찬가지 A와 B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 자, A 아까 선생님 말했죠? AG로 나타내 줄 수 있고요. B는 BG로 나타내 줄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G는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수의 곱. 아까 쌤 AB는 뭐라 그랬지? 사랑해요 LG. 그렇지. AB는 LG 이거 되는 거죠. 그럼 LG니까 우리가 L 곱하기 G. 근데 두 수의 합 구한다. 곱밖에 없어요. 자, L은 여기 안 나와 있어요. 근데 L은 또 다시 뭐라 그랬죠? L은 뭐지? 그렇지. ABGG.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럼 두 수의 곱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AB부터 가봅시다. 자, AB가 240인데 L은 모르고 G는 알아. 그치? 그러면 자, 4 곱하기 L이 AB야. 240. 자, 그럼 L은 얼마가 되겠어? 그렇죠. 4, 6, 24, 60 이렇게 되죠. 자, 다시 보니까 여기 LBL 나왔네. 그치? 그러면 L이 AB. 자, ABG니까 62. G 나와 있잖아요. 4AB 해서 AB는 얼마가 되죠? 4, 1은 4, 4, 5, 20 해서 AB가 15예요. 자, AB의 관계는 항상 무슨 관계? 그렇지! 서로소 관계. 그러면 A가 1이라면 B는 15가 될 거고요. 자, A가 3이라면 B는 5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두 수의 합. 아까 두 수의 합을 구할 때 편안하게 어떻게 구하면 된다 그랬죠? 서로소를 더해서 최대 공약수를 곱해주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두 수의 합 두 개를 더해보자. 일단 A 플러스 B를 해봅시다. 1 플러스 15 하니까 16이네. 마찬가지 A 플러스 B를 하니까 3 플러스 5에서 8이네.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 4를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에 자, 모든 수를 구하라 그러면 16 곱하기 4, 그 다음에 두 번째 8 곱하기 4 이렇게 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16 곱하기 4니까 4, 6, 24, 64가 될 거고요. 자, 8, 4, 8, 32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A와 B를 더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과 15, 16 곱하기 최대 공약수 4, 4, 6, 24, 64 맞고요. 자, 3 더하기 5, 8, 8, 4, 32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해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리고 자, 세 번째 한번 유형으로 가볼까? 자, 그러면 우리가 두 수만 있는 게 아니지, 친구들. 숫자는 또 몇 수가 있어? 세 수가 있지. 그렇지. 세 수 갖고도 한번 해봅시다. 세 수도 똑같이 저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세 수 이제 두 수에서 이제 세 수로 넘어가 보자. 자, 세 수. 자, 일단 문제 세 번째 유형으로 세 자연수 한번 갈까요? 자, 자연수 24와 96과 어떤 수 A 세 개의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를 자, 최대 공약수를 8, 최소 공배수를 자, 480이 됐을 때 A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여라. 자, A가 될 수 있는 수를 모두 구하여라. 자, 일단 이런 거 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세수기 때문에 세수에서는 최대 공약수가 3개가 똑같은 곱으로 이루어져야 되지만 최소 공배수는 그렇지 않죠. 두 개만, 두 수만 똑같은 곱으로 이루어져도 상관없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은 무엇을 이용해 주죠? 그렇지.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주면 더 간단하게 풀 수가 있겠죠. 소인수분해라는 것은 소인수 뭐야? 소인수? 뭐 성이 소고 이름은 인수야? 아니야. 이거는 인수 중에서도 소수인 인수야. 소수 0.1, 0.2? 아니야. 뭐야? 그렇지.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를 소수라고 하겠지. 그 인수들의 곱으로 만들어준 걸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24를 한번 소인수 분해하면 4, 6, 24, 3, 8, 24네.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에요. 그죠? 자, 다음 96.
자, 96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아유, 96 숫자도 크다, 그지? 자, 2, 4, 8, 2, 8, 16, 2, 24, 2, 12, 2, 6, 12, 2, 3은 6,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2의 5제곱 곱하기 3. 자, A라는 녀석. 아, 선생님 A는 어떻게 소인수분해해요? 그렇게 묻겠다. 자, 어떻게 소인수분해하긴? 잘하면 되지. 그치? 자, 일단 최대 공약수는 무조건 하고 어떻게 해야 돼? 다 갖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다 갖고 있어야 되겠지. 2의 세제곱. 그럼 2의 세제곱에 자, 어떤 수를 곱해주겠느냐. 그죠? 자, 그럼 일단 2의 세제곱은 다 갖고 있어요. 일단 A란 녀석은 가장 간단하게 2의 세제곱은 무조건 하고 갖고 있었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최소 공배수를 활용해 봐야 되죠. 자, 최소 공배수를 어떻게 한다? 소인수분해한다. 그렇죠. 480 한번 소인수. 자, 2, 2는 4, 2, 4, 8, 0, 2, 120, 2, 6, 12. 아이고 길다. 2, 30, 2, 15, 4, 5, 15. 아이고 다 됐네. 2의 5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죠. 자, 최소 공배수 여기 해보니까 2의 5제곱 3 곱하기 5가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보니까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 최대 공약수는 다 맞춰놨는데 최소 공배수는 자, 2의 5제곱 곱하기 자, 여기 보니까 3 곱하기 5야. 자, 2의 5제곱도 있고 3도 있어. 5는 없잖아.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그렇지, A로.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A를 찾아줄 수 있는 수는 첫 번째로 자, 가장 작은 수지. 2의 세제곱 곱하기 5야. 가장 작은 수. 그죠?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찾아볼까? 또 찾아볼까? 여기다 3을 한번 뚝 써볼까? 쓰면 돼, 안 돼? 안 돼. 왜? 그렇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최대 공약수가 돼버리잖아. 그래서 얘는 안 돼. 얘는 아니야. 그럼 이제 남은 거는 5제곱은 가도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5를 가도 되겠죠. 그래서 A는 다시 자, 2의 5제곱 곱하기 얼마? 5 가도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수를 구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만 쓰면 틀리겠지? 왜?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그럼 작은 수를 구할 땐 얘를 구해야 될 것이고 큰 수를 구할 땐 이 녀석을 찾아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우리 한 번만 한 문제만 더 해볼까? 지겹지, 그지? 똑같은 거 계속 하니까. 그래도 조금만 참자. 오케이, 졸지 말고. 자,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일단 두 자연수 AB에서 두 수의 곱을 자, 네 번째 봅시다. 두 수의 곱을 얼마로 보냐면 두 수의 곱을 1440으로 봅시다. 아이고 크다. 자, 1440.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가 120이다.
자, 최소 공배수가 120일 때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입니까? 공약수를 찾아라. 자, 두 수의 곱 저기 나와 있죠. 뭐? AB. AB는 LG 사랑해요. LG. AB는 LG. 아, 그치. 뭐 전자제품만 생각하면 안 돼. 자, 두 수의 곱은 1440은 LG다 이 말이야. 자, 여기에 최소 공배수 L 여기 나와 있네. 120. 아, 완전 쉽다야. 그치? 120G가 1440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럼 G는 자, 1440에서 120으로 나눠주면 되네. 아이고, 나누기도 쉽다. 144, 12의 제곱이니까. 그럼 뭐가 된다? 최대 공약수는 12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식 A는 AG, B는 BG, 그리고 L을 ABG. 그죠? 이렇게 봤을 때 요걸 가지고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그리고 A 곱하기 B는 LG. 오늘 한 것 중에서 자, AB는 뭐다? 그렇지, LG다. G는 뭐다? 자, G, 어이구, 선생님이 G라고 써놨네요. G가 아니고 L이죠? 자, L은 뭐다? ABG. 이거죠. 그래서 AB는 LG, L은 ABG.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G나 L을 찾을 때 요걸 가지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항상 잊어버리지 맙시다. 자, 뭐는 뭐다? 그렇지. AB는 LG, L은 뭐다? ABG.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 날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기본 유형 문제들, 그리고 이 L과 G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네 가지 유형을 살펴봤어요. 이 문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문제집이나 혹은 다른 교재에서도 많이 풀 수 있는 문제고 초등학교 때부터 쭉 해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다른 문제집을 찾든지 혹은 쌤한테 와서 질문을 하시든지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꼭꼭꼭 오늘 그렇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여러분들 보고 나서 뭘 해야 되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야 되겠지. 그리고 뭘 해야 되지? 구독. 세트 메뉴잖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항상 콘유교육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꼭 고야쌤 찾아줘. 바이바이.